제이 회 경기도 연합회 회원전 수석 전시회가 육 일부터 팔 일까지 삼 일에 걸쳐 경기도 동두천시 상패동 시민회관 전시실에서 개최됐습니다. 한국전통타악그룹 태극공연을 시작으로 열린 행사는 대한수석인 총경기도연합회가 주최하고 동두천시와 연천군이 후원한 행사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시월 오일 발기회를 갖고 그해 십일월 사일 창립한 경기도연합회는 이천팔 년 십일월 팔일 고양시 호수공원에서 경기도연합회 창립전을 갖고 이번에 동두천 시민회관에서 제이 회 경기도연합회 회원전을 열게 됐습니다. 석향미심이라는 주제로 열린 전시회에서는 총 스물다섯 점의 수석이 전시됐으며 경기도연합회 회원들이 직접 탐석한 작품들입니다.
예, 저희는 저 아, 사단법인 대한수석인 총연합회 경기도연합회 소속의 산하에 어, 모여있는 그런 그 회원 단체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 그 경기도연합회가 어, 전국 각 시도에 십육 개 시도에 각 그 지부가 가맹되어 있는데, 어, 이번에는 저희 경기도연합회에서 이곳 동두천에서 자연예술 문화를 사랑하시는 모든 동호인님들께서 어, 직접 어, 산과 강과 또 바다 이쪽에 탐석을 다니시면서 손수 한 점 한 점 그 공을 들여서 발굴을 해서 이렇게 어, 자연문화 예술 활동을 하고자 선보이고 이렇게 또, 어, 지역 동호인들과 모든 분들한테, 어, 자랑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모여서, 어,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어, 임진강에서 나오는 특유의 그 석질로서, 어, 임진강과 한탄강은 옛날부터 저희 전국의 석인들한테, 어, 수석의 보고로, 어, 알려져 있는 그러한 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통천문이라는 성명을 지어서, 어, 이 관통을 지난 저쪽의 미지의 세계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예상적인 것과, 그다음에 여기에서 모든 굴기에서 이 물방울이 떨어지는 처마형, 이러한 게 상당히, 어, 높은 수준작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경기도 연합회에서는 빛과 시간이 어우러진 자연이 빚은 최고의 예술작품인 수석의 아름다움을 알리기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